지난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유튜브 등 SNS에 노예를 구한다는 짧은 글을 올린 이십 대 남성 A씨. 이렇게 미성년자들을 개인 채팅 앱으로 유인했고 신체를 노출시키는 성착취물을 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확인된 피해자만 약 스무 명에 달하는데 그중 일부에게는 스토킹도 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결국 일부 피해 미성년자들의 지인들이 신고하면서 경찰이 사건을 확인하게 된 겁니다. 경찰이 지난달 말쯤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 A씨의 인천 집을 수색한 결과 성착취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경찰은 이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남성의 압수품으로부터 수천 개의 성착취물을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다행히 해당 영상물들은 유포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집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간 아동 성착취물 범죄가 육천이백 건이 검거되는 등 피해가 늘고 있고, 특히 성착취물 제작, 유포로 검거된 피의자들에 따르면 주된 범행 통로는 SNS였습니다.
우연하게 트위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노예와 주인 플레이를 그런 놀이를 하는 걸 보고 호기심으로 시작을 했.
서울 동대문경찰서는 지난 십육 일 A씨를 아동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혐의로 구속해 검찰에 넘겼습니다.